귀에 쏙 말이 잘 들어올 수 있도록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삼 단계 화법을 일단 훈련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결론부터 이야기하고 근거 부연 설명을 하고 다시 결론을 반복하면서 행동을 촉구하는 거예요. 결론, 근거, 요약. 삼 단계. 그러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는 뭐뭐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뭐뭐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해야 됩니다. 여러분 뭐뭐 해보시겠습니까? 이런 구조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자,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참만남 스피치 훈련을 반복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말은 편안한 분위기에서 저절로 터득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평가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 수용 존중을 하고 공감적으로 이해를 하면서 내 말을 귀담아 들어주고, 실수를 해도 괜찮고 긴장해도 괜찮고 떨어도 괜찮고 말을 좀 못하더라도 모든 것들이 수용 존중 이해가 될 때 우리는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이 편안한 상태에서는 나의 잠재 능력이 발휘가 되는 거죠. 이른바 자아 실현 경향성이 발휘가 되, 되면서 나도 모르게 마, 말이 술술 잘 나오는 겁니다. 마치 친구들 만나가지고 어, 술자리에서 말이 잘 나오는 것처럼 이 대중 스피치도 그런 편안한 분위기에서 촉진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참만남 치유 스피치를 반복적으로 훈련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 아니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참만남 치유 스피치 훈련을 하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곳에 오신 걸 자랑스럽게 생각하시고 정말 뼈를 묻겠다는 그런 각오를 가지면서 훈련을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실 수 있죠?
네.
그런 의미에서 큰 박수 한번 해주세요. 엘리베이터법 이 단계가 되겠습니다. 혹시 이런 적 없습니까? 혹시 이런 적 없습니까? 그리고 고객의 문제를 이야기한 겁니다. 네, 저희가 하는 일은 이렇습니다. 라고 그 해결책을 제시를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병 주고 약을 주는 거죠. 일 단계는 병을 주는 겁니다. 혹시 이런 적 없습니까? 문제를 이야기하고, 이 단계, 예, 저희가 하는 일은 이렇습니다. 거기에 대한 어떤 해결책을 이야기한다. 자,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혹시 이런 적 없습니까? 열 시간 이상 발표 준비를 충분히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정작 무대에 서니까 거의 절반도 이야기를 못하고 긴장 떨림으로 내려왔던 그 창피한 경험 말이에요. 예, 저희가 하는 일은 이렇습니다. 저희는 그 발표 불안이나 긴장 떨림의 문제를 가장 빠르게 속성으로 엔엘피 최면 치료를 통해서 해결해 드립니다. 무의식에 각인되어 있는 그런 두려움이나 긴장 떨림을 어, 엔엘피 최면을 통해서 치료를 하고, 참만남 치유 스피치를 통해서 편안하게 스피치가 터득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게 될 때 한두 달이면은 긴장 떨림이나 불안은 없어지게 되죠. 국내 최초 심리치료 스피치 교육이 바로 이곳입니다. 자, 여러분 이곳에서 뼈를 묶는다는 심정으로 자, 발표 불안을 해결해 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이 아이피비를 좀 이해를 하면 말하는 게 아주 더 쉬워질 수가 있습니다. 아이피비의 첫 번째는 incident, incident. 사건이죠, 사건. 뭐 에피소드, 뭐 또는 들은 이야기, 뭐 만든 이야기 다 좋아요. 언제 어디서 이런 어떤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P는 포인트, 요점. 저의 이야기 요점은 뭐뭐입니다. 이야기 요점을 정리를 하고요. 마지막에 베네핏, 이득. 자, 여러분들도 뭐뭐 해보시면 큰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이렇게 정리하는 거죠. 아이피비. 요거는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편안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법인데, 뭐 영업 마케팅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뭐 상담할 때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뭐 교육 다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모든 사람 이야기는 편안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부담 없는 그런 교훈적인 이야기를 하나를 들려주고, 이 이야기의 요점은 뭐뭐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우화적 이야기, 이솝 우화와 같은 이런 짤막한 이야기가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자존감과 관련된 이야기면 이제 미운 오리새끼 이야기 참 많이 들어보셨죠? 옛날에 자, 미운 오리새끼가 있었어요. 자, 이 미운 오리새끼는 오리들과 다르게 생긴 자기 자신을 미워하고 과소평가하고 기죽고 주눅이 들면서 항상 불평불만이 많았죠. 왜 나는 오리랑 다르게 생겼을까? 오리랑 똑같이 생겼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면서 너무 마음이 다운되고 침울돼서 어느 날 강가를 걸어가면서 이런 이야기합니다. 아, 난 너무 힘들어. 너무 억울해. 왜 난 오리랑 다르게 생겼지? 그때 이제 저 하늘을 날아가는 아름다운 백조들이 있었죠. 백조를 보면서 이런 이야기합니다. 나도 저 백조처럼 아름다운 새로 태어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얼마나 행복할까? 그때 하늘에 그 날아가는 백조들이 이야기합니다. 야, 너, 너도 우리랑 똑같이 생겼잖아. 너도 우리랑 똑같이 생긴 백조야. 물 위에 비친 너의 모습을 봐봐. 그래서 물 위에 비친 나의 모습을 보니까 정말 백조처럼 아름다운 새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날부터 이 미운 오리새끼의 삶은 달라졌습니다. 나는 원래 오리랑 달랐구나. 오리랑 다른 게 기죽고 주눅들고 못난 존재라는 게 아니라 어, 나만의 독특한 재능과 나만의 개성, 나만의 가치 열정을 살려서 나다운 삶을 살라는 그런 신호였구나. 그래서 미운 오리새끼는 꿈을 꾸기 시작합니다. 오리를 뛰어넘어서 자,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 되고 싶은 것, 이루고 싶은 이런 미래의 꿈과 비전을 갖게 되죠. 그래서 그 이후에 아름다운 행복한 삶을 살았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 이야기의 요점은 뭐냐면요. 우리 마음 안에는 미운 오리 새끼 속성도 있고 백조의 속성도 있고 두 가지 속성이 다 있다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지 못하고 나를 인정하지 못하고 나를 믿지 못할 때 미운 오리 새끼 속성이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과 나를 비교하고 경쟁하고 기죽고 주눅 들고 남의 눈치를 보는 소심한 성격으로 간다는 거죠. 반대로 나를 온전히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믿고 신뢰를 할 때 이 백조의 속성이 커지겠죠. 그래서 남들과 비교하는 마음이 없어지고 경쟁의식도 없어지고 남은 남이고 나는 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만의 꿈을 꾸기 시작하고요. 나만의 아름다운 삶을 창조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이 미운 오리새끼 이야기를 통해서 정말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온전히 있는 그대로 사랑할 수 있는 그 힘을 키우면, 키우면 어떨까요? 이 발표 불안, 긴장 떨림은 아마 그냥 없어질 겁니다. 그러지 않을까요? 아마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나를 있는 그대로 드러낼 수 있는 그 용기와 자신감이 반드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부터 그래서 백조의 마음을 한번 키워보세요.
네.
나를 온전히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그 마음을 키워봅니다. 아셨죠?
네.
그런 의미에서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